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들은 모두 죽었는데 예수님은 왜 이들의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고 하실까요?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그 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찾아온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두개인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그들은 주로 상류층에 정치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모세 오경, 즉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육체의 죽음과 함께 모든 존재가 끝난다고 생각했습니다.
심지어 메시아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선지서를 성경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열망이 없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들은 모세오경 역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까지는 깨닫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님께 선생님이여 라고 존경하는 듯이 부르는 모습은 정말 가식적입니다. 그들은 그저 예수님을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을 의식하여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것 뿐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자신들의 시험에 걸려 넘어져서 선생님이라는 호칭에 먹칠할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 굴욕은 사두개인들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들이 가지고 나온 문제는 수혼법이었습니다. 수혼이란 죽은 남편의 형제가 남겨진 형수와 결혼하여 고인의 자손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우선 그들은 예수님의 지적처럼 성경을 모르고 있었기에 이러한 어리석은 질문을 만들어냈습니다. 성경을 모르고 있었다는 이 말은 모세 오경에서도 부활에 대한 교훈이 나와 있지만 사두개인들이 그것을 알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또한 그들은 오경 안에 나온 하나님의 능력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바탕으로 하나님을 이해하지 않고 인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한정했기 때문에 어리석은 질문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곱 형제와 모두 결혼한 여인, 부활 때에 그 여인의 남편은 누가 될까요? 정답은 아무도 아니다입니다. 함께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성경에서 부활이 일어나는 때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죽은 자들이 부활하는 때를 가리킵니다. 부활 후 완전한 몸과 영원한 생명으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는 살게 될 것입니다.
부활 후에는 결혼이 없기에 결혼 안에서 발생하는 문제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죽은 자들을 부활시키실 뿐 아니라 그 부활 이후의 삶의 모습까지도 변화시키십니다. 결혼은 현세를 위한 제도입니다. 혹시나 내세에 남편, 아내 관계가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쉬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사랑이 식거나 서로 모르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모든 관계가 지금보다 더 심오하고 깊고 이타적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타인에게 상처를 주거나 상처받을 일이 없으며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이 따뜻하고 만족스러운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죠. 한 가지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결혼이 없다고 해서 이 땅에서의 결혼 관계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수단으로 결혼을 주셨습니다. 천국에 이르기 전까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금의 결혼 관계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 말씀 역시 부활 이후에는 결혼이 필요 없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수님께서 모세오경에 나타난 부활 신앙을 설명하십니다. 이십육, 이십칠 절입니다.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때가 이르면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그러면 영원의 관점에서 그들은 영원히 죽은 자가 아닌 영원히 살아있는 자들입니다. 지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뿐만 아니라 이미 한번 죽음을 경험한 생명책 안에 모든 성도가 우리와 함께 부활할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며 한 가지 되돌아보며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혹시나 의심하고 잘 믿어지지 않는 말씀이 있다면 혹시 그 말씀을 잘 몰라서 혹은 하나님을 인간의 경험으로 제한했기 때문은 아닌지 진정한 의미를 알기 위해 얼마나 노력해 보았는지 함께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고민을 안고 더욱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사두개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적인 판단으로 제한했던 것을 용서하시고 믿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소서. 두 번째, 믿음의 조상들에게 약속을 주시고 부활까지 인도하시고 영원히 함께하실 신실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나에게도 함께하시고 영원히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런 하나님과 함께 부활의 새 몸으로 살아갈 마지막 날을 기대하며 신실하고 전능하신 그분과의 교제가 더욱 깊어지고 사랑스러워지게 하소서. 오늘도 신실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 힘찬 하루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